아 정환이 뭐, 요새 요새 애교 선물 세트 안 해주는 거같아사춘기 사춘기라는 이름도 이게 사춘기. 사춘기 이정한이 요새 안 오, 해줘요. 그렇지. 이게 사춘기. 왜사춘기냐 사춘기. 아 이게 사춘기 요 그럼 제가 대신? 오 어? 네. 어? 가자. 가자. 아, 야, 가야지. 내가 분위기한번 해줘. 분위기를 분위기 없이. 너무 잘 진짜 잘할 것 같아. 너무 잘해. 잘할 것 같아서 시키기 싫어. 저용히나요요 아, 용히해주요 <laughs> 아, 저희 저요 알겠습니다. 뭐라고? 1 2 3안 돼. 아, 오늘 아니야? <웃음> <웃음> 오케이 인정 <빨리> 오케이 좋아요. 부탁드립니다. 출발!